안녕하세요. <laughs> 50대 엄마 아테네입니다. 제가 제 닉네임을 아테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50대 엄마면서 닉네임 아테네로 앞으로 활동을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머리 세수를 하고 세안하고 나왔거든요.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요, 제가 한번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그런 마법을 한번 부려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시간을 거꾸로 돌리냐고요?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지만은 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요, 퓨리 리프레싱 파워 리프팅 팩이에요. 15분 만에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나가지고요, 피부를 팽팽하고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 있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팩이에요. 그래서 저도 오늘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50대잖아요. 물론 사람들이 저보고서 나이보다는 젊어 보인다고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제 자아도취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 그 말에 안주할 수는 없고요. 저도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주름도 자꾸 생기고 피부도 색소 침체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나이가 먹는구나, 이렇게 이제 해서 순응을 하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순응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노력을 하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앞으로 판매할 상품도 되는데요. 요거는 제 라인에 여기에서는 지금 어떻게 쓰는지 요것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보게 되면은요, 이 상자를 꺼내게 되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꺼내놓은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집에서 쉽게 홈 리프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요거는요, 강남에 가면은 피부과라든가 피부 전문 샵에서 쓸 수 있는 그 전문적인 거예요. 근데 요거를 제가 집에서 직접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꺼내 보시게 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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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 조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제라고 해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1대1 비율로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이게 파우더거든요. 요 성분에는 이제 식물성, 몸에 좋은 그 식물성 성분, 민감한 사람들 잘 쓸 수 있는 식물성 성분에다가 피부 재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왜 늦는지 그것부터 알아보셔야 되세요. 저희가 25살이 넘어가면서부터 저희가 노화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피부 재생 세포가 감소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게 EGF라고 하는 건데 그 EGF를 저희가 다량으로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다시 피부가 쫀쫀하게 젊었을 때 피부로 돌아가면서 주름 개선이 되고요. 미백 효과도 있고요. 그러면서 피부가 쫀쫀하게 젊었을 때 피부로 탄력을 갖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써보신 분은 계속해서 쓸 수밖에 없는 제품이고, 그리고 피부과 한번 가려고 하면은 사실 비용도 비싸지만 사실 시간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시간이 많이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물론 저는 지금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시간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어쨌든 간에 시간이 있는데, 일반인들은 직장 다니다 보면 아침에 가서 저녁 때 퇴근하다 보면은 사실 시간 내기가 어려울 거고요. 저도 아이들 돌보다 보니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시간 내기는 정말 안 되더라고요. 물론 돈도 워낙 비싸서 그것도 사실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근데 요거는 집에서 간단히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거든요. 물론 가격이 얼마인지 어떤 건지는 제가 나중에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요거 어떻게 쓰는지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파우더인데요. 요거를 두 스푼, 보통 사람에 따라서 두 스푼 내지 세 스푼을 덜면 돼요. 1대1 비율을 써야 되거든요. 저는 두 스푼을 일단은 넣겠습니다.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이렇게 두 스푼을 넣고요. 다 두 스푼을 넣습니다. 이게 리프팅 팩이에요. 자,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이거 세럼이에요. 에센스라고 보통 생각을 하시면 되죠. 요거를 제가 이제 넣을 거예요. 요것도 1대1 비율이기 때문에 1대1로 맞춰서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여기 있기 때문에, 자, 요거를 보시게 되면 요걸로 잘 해주게 되면은 어느 정도 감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넣겠습니다. 자, 1대1 비율로 해서 제가 이 정도 집어넣었거든요. 자, 그럼 이거를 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저어줘야 되겠죠. 잘 저어주고 그리고 얼굴에 바르면 되는 건데요. 얼굴에 바르는 방법. 자, 이제 제가 미온수를 충분히 헹구고 왔어요. 제가 지금 너무 좀 죄송한 거는 제가 거울을 가지러 간 사이에 끄고 갔다고 생각을 했고 다시 켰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거꾸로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바르는 모습이 안 찍혔더라고요. 그게 너무 속상한데 나중에 제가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르는 방법은요. 지금 제가 아까 얼굴에 있을 때 말을 못했는데 이거 바르거나 대화를 하거나 웃거나 하게 되면은 주름이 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게 리프팅 효과잖아요. 이거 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15분 지나서 지금 세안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자, 주름 없어졌죠, 진짜. 여기 싹 파졌어요. 아까 여기 팔자주름 안 왔었는데 그게 싹 파졌어요. 그래서 강추합니다. 요거 꼭 써보시고요. 미온수로 얼굴 세안 깨끗이 닦는 거 잊지 마시고, 요거 제가 보니까 2스푼 정도면 저 같은 얼굴 사이즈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만약 양을 잘 모르시다 눈으로 대충 보시면 이제 대적대적하게 섞으면 되는 건데, 요거에 맞춰가지고 요거 에센스를 따르셔도 되는 거고요. 세럼이거든요. 요렇게 하시게 되면은 정말 너무너무 예쁜 피부, 진짜 깔끔한 제 피부색도 아까 지금 봤거든요. 아까보다 피부가 굉장히 투명해졌어요. 하얘졌어요. 확실히 미백 효과가 있어요. 보세요. 미백 효과 확실히 있거든요. 그리고 주름이 일단 팔자주름 많이 펴졌어요. 아, 효과 너무 짱이죠. 앞으로 이렇게 제가 좋은 상품, 제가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젊어집시다. 시간은요, 거꾸로 돌려보는 거죠. 한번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돌려보도록 우리 한번 노력해 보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나중에도 더 예뻐질 수 있는 피부에 좋은 거 또 갖고 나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